옛날 옛적 프랑스의 작은 마을 프로방스에는 루이라는 이름의 호기심 많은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루이는 항상 별빛이 반짝이는 밤하늘을 바라보며 새로운 세계를 탐험하는 꿈을 꿨습니다. 이 작은 마을에서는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전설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숲속 깊숙이 숨겨진 마법의 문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 문은 선택된 자에게만 열리며 그 너머엔 상상할 수 없는 모험이 기다리고 있다고 했습니다. 어느 날 밝은 아침, 루이는 숲 끝자락에서 희미하게 빛나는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가까이 다가가 보니 그것은 바로 전설 속의 마법의 문이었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어떤 용기가 솟아난 루이는 주저하지 않고 문을 열었습니다. 눈부신 빛과 함께 문이 열리자 그는 신비로운 숲속 길로 들어섰습니다. 그곳은 마치 꿈에서나 볼 법한 신비로운 세계였습니다. 나무들은 거대한 키와 화려한 색깔의 잎사귀로 둘러싸여 있었고 주변에는 들리는 모든 소리가 마치 음악처럼 느껴졌습니다. 강물을 건너기 위해 작은 다리를 건널 때마다 그의 귀에는 마치 물속에서 요정들이 노래를 부르는 듯 했습니다. 루이는 모험을 이어가며 다양한 친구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 중에는 빛나는 깃털을 가진 마법의 새와 무지개 색깔을 가진 다정한 여우, 그리고 시간을 요리조리 조종할 수 있는 시계토끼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루이에게 이 신비한 세계의 비밀을 하나씩 가르쳐줬습니다. 루이는 그들과 함께 여러 가지 도전을 겪으며 성장했고 스스로를 믿는 법을 배웠습니다. 루이의 모험은 그 자체로 환상적이었습니다. 그는 용암이 흐르는 검은 산을 넘고 숨겨진 은빛의 호수에서 바다뱀을 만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루이는 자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진정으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가족과 친구들, 그리고 자신의 고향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마을로 돌아왔을 때 루이는 자신이 경험한 모든 일을 마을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사람들은 놀라며 그 이야기들을 듣고 점점 그들의 세상도 변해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누구나 마음속에 모험을 향한 작은 문을 가지고 있으며 그것을 열고 나아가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용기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결국 루이의 이야기는 그의 작은 마을뿐만 아니라 프랑스 전역에 퍼져나갔고 그의 모험담은 여러 세대에 걸쳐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루이는 이제 늙었지만 그의 마음속엔 여전히 그날의 빛나는 순간들이 살아 숨쉬고 있었습니다. 언제나 마음을 열고 세상의 경이로움을 탐험하려는 그의 모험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푸르른 언덕 마을에 베르나르라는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베르나르는 항상 모험과 신비를 찾아다니기 좋아했지만 마을은 그다지 특별한 일이 일어나지 않아 모든 날이 비슷하게 지나가곤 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마을 장원에 계시던 마담 로르드가 베르나르에게 수상한 이야기를 전해주었습니다. 마담 로르드는 베르나르에게 오래된 전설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것은 마을 뒤편에 있는 고요한 숲, 일명 마법의 숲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 숲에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길이 있어서 과거와 미래를 마음대로 넘나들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길은 오로지 용기 있는 자만이 발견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베르나르는 이 이야기를 듣자마자 가슴이 뛰었습니다. 내가 바로 그것을 찾을 사람일지도 몰라. 베르나르는 다음 날 아침 일찍 일어나 가벼운 배낭을 꾸리고 마법의 숲으로 떠났습니다. 숲에 들어선 베르나르는 고요한 자연의 소리와 함께 살며시 들리는 마법 같은 음악 소리에 홀린 채 나아갔습니다. 나무들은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손짓하며 베르나르를 깊은 곳으로 안내했죠. 숲은 점점 깊어져 어느새 베르나르 앞에 커다란 나무 문이 나타났습니다. 그 문에는 작은 새들이 새겨져 있었고 나무의 문짝이 서서히 열리기 시작하더니 빛나는 오솔길이 나타났습니다. 용기와 설렘으로 가득 찬 베르나르는 그 길을 따라 걷기 시작했고 갑자기 눈앞의 풍경이 바뀌며 다른 시간대의 장면들이 지나갔습니다. 우선 그는 중세시대의 프랑스 마을에 도착해 중세 기사들이 성을 지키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빛나는 갑옷을 입은 기사를 만났고 기사로부터 용기와 동료의 가치를 배웠습니다. 그 다음엔 베르나르는 여러 세기를 뛰어넘어 미래의 하늘을 나는 프랑스 파리를 보았습니다. 공중에 떠있는 기차와 날아다니는 자동차들이 그의 눈에 확 들어왔죠. 거기서 그는 기술의 발전이 가져오는 경이로움과 함께 조심스럽게 다뤄야 할 책임감을 깨달았습니다. 시간 여행이 끝나자 베르나르는 본래의 숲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제 어제와 같은 소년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더 많은 것을 이해하고 열정과 용기를 가지고 미래로 나갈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숲에서 돌아온 이후 베르나르는 그가 겪은 놀라운 경험을 마을 사람들에게 이야기해 주었고 마을 사람들 모두는 그 이야기를 듣고 새로운 용기와 계몽을 얻었습니다. 베르나르는 매 순간 매 경험에서 무엇인가 배우고 그것을 통해 자신의 삶과 마을을 더 나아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마법의 숲은 그가 기억 속에 간직한 비밀의 장소로 남아 다시금 그 길을 찾을 용감한 여행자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깊은 프랑스의 숲속에는 작은 요정들이 살고 있었다. 이 요정들은 숲의 모든 비밀을 알고 있으며 그들의 임무는 자연을 보호하는 것이었다. 그들에게 주어진 임무는 매우 중요했기 때문에 요정들은 항상 바쁘게 나무를 돌보고 강물을 맑게 하며 동물들에게 안전한 집을 마련해 주었다. 요정들 중에서도 가장 작고 가장 사랑스러운 요정이 있으니 그녀의 이름은 루미였다. 루미는 그녀의 반짝이는 날개와 밝고 둥근 눈으로 숲속 모든 생명체에게 사랑받았다. 그녀는 특히 숲의 깊은 곳에 흐르는 크리스털 호수를 좋아했다. 이 호수는 햇빛이 비추면 무지갯빛으로 빛났고 루미는 그 주변에서 날며 시간을 보내기를 좋아했다. 어느 날 루미는 새로운 탐험을 하고 싶었다. 그녀는 가장 친한 친구인 새하얀 토끼 플로를 불렀다. 플로는 루미와 함께 숲속 모험을 즐기는 것이 취미였다. 이 둘은 아직 가보지 못한 숲의 북쪽 구석을 탐험해 보기로 했다. 이곳은 오래된 나무들로 가득한 다소 음산한 곳으로 알려져 있었지만 친구들은 두려움을 느끼기보다는 호기심이 가득 찼다. 숲의 북쪽으로 이동하면서 루미와 플로는 여러 하얀 꽃이 만발한 들판을 발견했다. 그들 둘은 잠시 멈추어 이 아름다운 풍경을 즐겼다. 하지만 갑자기 바람이 세게 불면서 꽃잎들이 흩날리고 순간 꽃잎들 사이에서 실루엣 하나가 보였다. 그것은 전설의 고고한 수호자라는 이름을 가진 거대한 나무의 형상이었다. 고고한 수호자는 수백 년 전부터 그 자리에 서 있었다고 전해졌으며 그 자신이 숲을 지키는 아주 특별한 힘을 지닌 존재라는 소문이 있었다. 플로는 조금 무서워했지만 루미는 호기심을 참지 못하고 더 가까이 다가가 보며 말을 건넸다. 안녕, 고고한 수호자님. 저는 루미라고 해요. 루미가 상냥하게 인사했다. 그러자 거대한 나무의 중심에서 부드러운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안녕, 작은 요정 루미. 그리고 귀여운 친구 플로, 너희가 나를 찾아와줘서 고맙다. 고고한 수호자는 자신에게는 특별한 임무가 있다고 설명했다. 그것은 바로 자연의 균형을 지키기 위해 숲속의 비밀을 알려줄 적임자를 찾는 것이었다. 루미와 플로는 그 임무를 맡을 준비가 되어 있었고 그들은 수호자에게서 자연과 서로를 대하는 법에 대한 귀중한 교훈을 배웠다. 그렇게 루미와 플로는 그날 이후로도 더 많은 숲의 비밀을 탐구하며 아름다운 자연을 보호하고자 지속적으로 노력하며 살았다. 그들의 모험과 배움은 결코 끝나지 않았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한 작은 마을에는 루아즈 공국이라는 예쁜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곳은 끝없이 펼쳐진 푸른 밀밭과 맑은 강물이 흐르는 아름다운 풍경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유명한 것은 이 마을 한가운데에 서 있는 마법의 나무였습니다. 마법의 나무는 수백 년 동안 그 자리에 서서 마을 사람들에게 힘과 지혜를 주었습니다. 나무는 높이가 하늘을 찌를 듯했고 그 잎사귀는 사계절 내내 반짝였습니다. 아침 태양이 떠오르면 그 잎사귀는 황금빛으로 빛났고 밤에 달빛을 받으면 은빛으로 반짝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나무가 모든 좋은 것들과 연결되어 있다고 믿었습니다. 나무의 뿌리는 대지 깊숙이 박혀 있었고 그 나무는 모든 생명체의 균형을 유지해 주었습니다. 루아즈 공국의 주민들 중에는 젊은 농부인 에밀이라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에밀은 마음씨가 좋아서 누구에게나 친절했으며 공국에서 가장 큰 밀밭을 가꾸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마음 한구석에는 항상 그녀와 함께하고 싶은 소원 하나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공작의 딸 아델린이었습니다. 아델린은 아름답고 지혜로운 소녀로 공국의 모든 젊은이들이 동경하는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공작 가문과 평범한 농부 사이에는 큰 신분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 때문에 에밀은 언제나 마법의 나무 아래에 앉아 소원을 빌곤 했습니다. 그는 나무에 기대어 아델린과 함께할 날을 꿈꾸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느 날 밤 에밀은 마법의 나무 아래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꿈속에서 나무의 영혼이 나타나더니 에밀에게 다가왔습니다. 나무의 영혼은 에밀의 진실한 마음을 이미 알고 있었고 그에게 말했습니다. 착한 에밀, 너의 순수한 마음을 보았다. 내가 진정으로 소중히 여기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기에 너에게 특별한 기회를 주고자 한다. 너의 마음을 잣대로 진정한 용기를 보여준다면 소원을 이룰 수 있을 것이니라. 에밀은 그 말을 듣고 가슴이 떨렸습니다. 그날의 이른 아침, 그는 용기를 내어 공작의 성으로 갔습니다.
문지기들에게는 농부 에밀이라는 이름 대신 마법의 나무가 자신에게 미션을 주었다고 말했습니다. 성 안에서는 매일매일 존재하던 사소한 문제들이 있었고 에밀은 나무의 지혜를 빌려 하나하나 해결하며 점차 성 내부 사람들의 존경을 얻게 되었습니다. 아델린 또한 에밀의 용기 있는 행동과 따뜻한 마음씨를 직접 확인하면서 점점 그에게 마음이 끌렸습니다. 결국 공작은 두 사람의 진실한 사랑을 인정하여 그들의 결혼을 허락해 주었습니다. 에밀과 아델린은 로아즈 공국의 새로운 시대를 열며 나무의 은혜를 받으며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마법의 나무는 여전히 그 자리에 남아 주민들에게 경이로운 존재로 기억되었습니다. 마법의 나무는 그 후에도 오랜 세월 동안 공국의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언제까지나 그 나무를 존경의 표시로 방문하고는 했습니다.